LG는 2회 초 먼저 득점했다. 김현수의 투수 땅볼 아웃 후 오지환이 타석에 들어섰다. 레예스의 4구째 시속 131km 체인지업을 3개 쳐서 거리 125m의 우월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 점수는 1, 0. 박동원의 3루 땅볼, 김민수의 투수 방면 내야 안타 및 도루로 2사 2루. 신민재가 9구 접전 끝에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 임찬규는 2회 말을 3자 범퇴로 마쳤다. 3회 초 1사 후 박해민의 우전 2루타, 문성주의 유격수 땅볼로 2사 3루가 됐다. 문성주의 중전 적시타성 타구를 이재현이 멋지게 잡았고 1루에 정확히 던졌다. 완벽한 호수비였다. 문보경의 3루 파울플라이로 이닝이 끝났다. 3회 말 1사 후 김성윤이 볼넷을 얻었다. 후속타는 나오지 않았다. 4, 6회 동점 허용. 금세 달아난다. 4회 초 레예스가 삼진 2개를 잡은 뒤 갑자기 흔들렸다. 박동원의 우전 안타, 김민수의 볼넷으로 2사 1, 2루. 신민재에게 2루 땅볼을 유도해 위기를 넘겼다. 삼성은 4회 말 동점을 만들었다. 1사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재현이 상대 문보경의 포구 실책으로 출루했다. 이성규의 헛스윙 삼진과 함께 이재현이 2루 도루에 성공했다. 비디오 판독에도 결과는 그대로였다. LG는 김재성의 대타로 강민호가 나오자 자동 고의 사구를 선택했다. 2-4-1, 2루에서 전병우가 외야로 짧은 타구를 보냈다. 중견수 박해민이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으나 실패했다. 1타점 좌중간 적시타로 연결돼 점수는 1, 1이 됐다. 양도근의 좌익수 뜬공으로 더 뻗어나가진 못했다. 5회 초 LG가 달아났다. 홍창기의 볼넷 후 박해민이 1타점 우중간 적시 3루타, 문성주가 1타점 우중간 적시 2루타를 만들었다. 점수는 3, 1. 문보경의 좌익수 뜬공 후 김현수가 1타점 좌전 적시타로 4, 1을 만들었다. 삼성은 투수를 김태훈으로 바꿨다. 김태훈의 폭투와 오지환의 볼넷으로 1-4-1, 2루. 박동원이 헛스윙 삼진, 김민수가 유격수 뜬공으로 아웃됐다. 5회 말 김성윤의 볼넷 출루 후 윤정빈이 병살타를 쳤다. 구자욱의 볼넷 출루 후엔 디아즈가 좌익수 뜬공에 그쳤다. 6회 초 김태훈이 3자범퇴 이닝을 보여줬다. 그러자 6회 말 임찬규도 3자범퇴로 대응했다. 7에서 9회 LG 철벽 불펜 가동. 삼성은 7회 초 투수 백정현을 마운드에 올렸다. 결과는 3자범퇴였다. LG도 7회 말 투수를 김강률로 교체했다. 전병우의 대타 류지혁의 2루 땅볼, 양도근의 몸에 맞는 공으로 1사 1루.
김성윤을 루킹 삼진, 윤정빈의 대타 박병호를 우익수 뜬공으로 잡아냈다. 8회 초 삼성 투수 황동재가 등판했다. 3자범퇴로 이닝을 지웠다. 8회 말 LG는 투수 김영우를 기용했다. 첫 타자 구자욱이 좌중간 2루타를 치자 투수를 김진성으로 바꿨다. 디아즈의 포수 파울플라이, 이재현의 유격수 땅볼, 이성규의 1루 땅볼로 불을 껐다. 9회 초 1사 후 홍창기가 우전 안타를 쳤다. 대주자 최원영의 도루로 1사 2루, 박해민의 루킹 삼진, 문성주의 볼넷으로 2사 1, 2루가 됐다. 문보경이 루킹 삼진으로 얼어붙었다. LG는 1차전에 이어 2차전에서도 9회 말 마무리 장현식을 등판시켰다. 장현식은 득점권 위기에 놓였지만 승리를 지켜냈다. LG 경기 정보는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제공될 예정이니 초기 경기 방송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계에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문보경의 좌익수 뜬공 후 김현수가 1타점 좌전 적시타로 4-1을 만들었다. 삼성은 투수를 김태훈으로 바꿨다. 김태훈의 폭투와 오지환의 볼넷으로 1-4-1, 2루, 박동원이 헛스윙 삼진, 김민수가 유격수 뜬공으로 아웃됐다. 5회 말 김성윤의 볼넷 출루 후 윤정빈이 병살타를 쳤다. 구자욱의 볼넷 출루 후엔 디아즈가 좌익수 뜬공에 그쳤다. 6회 초 김태훈이 3자범퇴 이닝을 보여줬다. 그러자 6회 말 임찬규도 3자범퇴로 대응했다. 7에서 9회 LG 철벽 불펜 가동. 삼성은 7회 초 투수 백정현을 마운드에 올렸다. 결과는 3자범퇴였다. LG도 7회 말 투수를 김강률로 교체했다. 전병우의 대타 류지혁의 2루 땅볼, 양도근의 몸에 맞는 공으로 1사 1루. 김성윤을 루킹 삼진, 윤정빈의 대타 박병호를 우익수 뜬공으로 잡아냈다. 8회 초 삼성 투수 황동재가 등판했다. 3자범퇴로 이닝을 지웠다. 8회 말 LG는 투수 김영우를 기용했다. 첫 타자 구자욱이 좌중간 2루타를 치자 투수를 김진성으로 바꿨다. 디아즈의 포수 파울플라이, 이재현의 유격수 땅볼, 이성규의 1루 땅볼로 불을 껐다. 9회 초 1사 후 홍창기가 우전 안타를 쳤다. 대주자 최원영의 도루로 1사 2루, 박해민의 루킹 삼진, 문성주의 볼넷으로 2사 1, 2루가 됐다. 문보경이 루킹 삼진으로 얼어붙었다. LG는 1차전에 이어 2차전에서도 9회 말 마무리 장현식을 등판시켰다. 장현식은 득점권 위기에 놓였지만 승리를 지켜냈다. LG 경기 정보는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제공될 예정이니 초기 경기 방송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계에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